전쟁? 아니야. 이건 현장 테스트라고.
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기지를 한 번에 한 구역씩 해체해야 합니다. 이 트럭에 놈들의 설정을 교란할 젤나가 유물을 실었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얼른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이 구조물에 유물을 가득 실은 트럭을 가져오면 가동을 멈출 겁니다. 장담하죠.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왜 굳이 거기서 변태하려는 거지? 베스핀 확보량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턱없이 부족해.
나는 영원하다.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명령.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알려드립니다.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그 진화에 아름다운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베스핀 가스가 턱없이 부족해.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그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님.
용감히 해냈다, 전사들이여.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여왕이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긴급 보호막 활성화.
거기서는 은퇴가 불가능해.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굶주렸다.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가? 동맹이 새로운
이들 연구 전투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결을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저그 진화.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두말할 것 없이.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보너스 목표 완료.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가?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죽일 줄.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국가 교전을 시작했네.
진화 완료. 진화를 마친 것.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이 세계
계속하라, 작전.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적가 공격을 시작했네. 아군을 증오한다. 새로운 진화를 완료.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시스템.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우리는 군단이 승리할 때까지 쉬지 않을 것이다. 적군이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 처리해야 한다.
예비용 트럭 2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저그 진화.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음대로 해라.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은폐된 유닛이 발생. 추적되면 탐지기가 필요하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새로운 진화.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진화 완료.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막아라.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적들이 일벌레를 습격함. 새로운 진화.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놓쳤군요.
끝났다. 목표는 쓰러졌다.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메비우스의 연구 전초기지 중 한 곳이 데이터 업로드를 거의 마쳤습니다.
듣고 있다. 명령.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지으라.
냄새는 상관없어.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전사들을 보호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적이 감지되어 방어를 준비하라.
어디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교전을 시작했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 있겠지. 동맹의 공격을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잃게 생겼다. 동맹이 공격받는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동맹의 지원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 있겠지.
임무 완수. 훌륭합니다, 사령관 여러분. 하지만 저는 이제 이 모든 일을 잊게 될 것이고, 여러분은